아유.
어, 실화냐? 아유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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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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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멀리서 걸어오는 그대 모습이 참 달라 보여. 한없이 예뻐 보이는 그댈 붙잡고 함께 걸어가. 짧은 머리 짧은 치마 쌩어린 얼굴 너 오늘 왠지 예뻐.
짧은 머리 하얀 셔츠 체크 넥타이 오빠도 오늘 멋져.
짧게 자른 그대 봉화가 너무나도 난 예뻐. 사랑스런 우리 둘이서 절대 변하지 마요.
자꾸만 어색한지 머리를 만지는 그대 모습이 왜 이리 귀여운 건지 보면 볼수록 빠져들어가.
짧은 머리 짧은 치마 쌩어린 얼굴 너 오늘 왠지 예뻐.
짧은 머리 하얀 셔츠 체크 넥타이 오빠도 오늘 멋져.
짧게 자른 그대 봉화가 너무나도 난 예뻐. 사랑스런 우리 둘이서 절대 변하지 마요. 솔직히 나 완벽한 남자는 아니지만
Oh yeah, yeah, yeah. 걱정 말아요. 내 눈엔 그대만 보여요.
어, 부족한 우리 둘이서 서로 채워줄 사랑을 만난 거죠. 영원히 난 그대만 우리 둘이 사랑해. 머리 짧은 치마 쌩어린 얼굴 너 오늘 왠지 예뻐.
짧은 머리 하얀 셔츠 체크 넥타이 봐도 오늘 멋져. 짧게 자른 그대 품바가 너무나도 난 예뻐. 사랑스러운 우리 둘이.
죽였다.
나이스. 가자.
아유, 티가 나면 뒷가는 게 되지.
상대 문어.
아유 씨.
아유, 우리 거네.
<laughs> 아니, 이뻐. 구라핑 쳐?
아니, 몰랐지.
그 와중에 나 쫄아가지고 템 바로 놓는 거 봤냐?
문어가 하는데 아니 상대가 칠, 팔이었어. 아, 상대가 칠, 팔이어가지고 몰랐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나 템, 아유, 저거 진짜.
문어 간다, 문어 간다. 아유.
아니,
아, 뭐야, 이거, 야! 아, 야,
아, 뭐야, 이 벌레는.
야, 몰라. 아, 아, 존나 행복해.
야, 도아.
원래 이 사람, 어?
웃을 땐 아닌데.
야, 짱놈 새끼야.
개웃기네.